최근에 제가 유튜브를 보는데 보겸님 영상에서 무려 단돈 이천 원인 짜장면집이 있더라고요. 요즘 동네 중국집만 가도 거의 짜장면이 칠천 원, 팔천 원 이 정도는 하는데 이천 원? 진짜 말이 안 되는 가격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평소에 좀 짜장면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 중국집이 저희 집에서 멀지 않아요. 그래서 오늘 점심은 이천 원 짜장면을 먹어보는 걸로. 과연 보겸님 영상에 나왔던 그 이천 원 짜장면은 맛이 있을지 이천 원짜리 짜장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거의 앞에 다 왔는데 제가 일부러 점심시간에 사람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좀 지금 애매하게 몇 시냐면은 두 시 반 좀 넘었거든요. 아마 이쯤 가면은 대기줄이 없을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볼게요. 오, 지금 다행히 대기줄이 없어 지금. 그리고 생각보다 진짜 놀란 게 음식을 주문했는데 주문한 지 거의 진짜 일 분? 일 분도 안 돼서 짜장면 나왔고, 그 탕수육도 원래는 탕수육이 좀 오래 걸리잖아요. 근데 탕수육도 거의 일, 이 분 정도밖에 안 기다렸던 것 같아요. 진짜 금방 나왔어요, 음식이. 그 짜장면 이천 원, 탕수육 육천 원인데 팔천 원의 음식 퀄리티 치고 일단은 양이 어, 이 정도면 꽤 괜찮은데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솔직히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양이 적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, 이 정도면 혼자 먹기 괜찮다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맛도 일단은 짜장 소스부터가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이천 원짜리 퀄리티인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고, 탕수육은 육천 원이지만은 양만 적을 뿐이지 맛은 일반 다른 중국집과 똑같은 탕수육 맛? 이것도 굉장히 맛있었어요. 그래서 이천 원 짜장면이지만은 진짜 한 입 두 입 컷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탕수육이랑 또 같이 먹다 보니까 진짜 약간 제대로 된 식사를 먹는 느낌? 보겸님 유튜브에 나왔던 이천 원짜리 짜장면 먹고 왔는데 지금 짜장면 이천 원 그리고 미니 탕수육 육천 원에서 총 팔천 원이었는데 와, 일단은 가격이 미쳤어요 진짜로. 짜장면도 이천 원인데 생각보다 양이 적지가 않아요. 이제 물론 일반 짜장면보다는 그 안에 재료가 조금 당연히 부족하긴 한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진짜 이천 원에 이 정도 짜장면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. 그 탕수육도 어떤 분들은 육천 원짜리에 비해서 너무 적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탕수육도 양도 괜찮고 맛도 진짜 있었어요. 뭐 컨텐츠용이 아니더라도 개인적으로 와서 팔천 원 내고 진짜 짜장면 한 그릇에 미니 탕수육 딱 먹기 좋거든요. 자, 짜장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천 원짜리 짜장면 궁금하시다면은 창동에 있는 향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